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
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. 나는 여호와다. 레위기 이십이 장 삼십일 절입니다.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킬 것이다. 그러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며 우리가 그에게 가서 그와 함께 살 것이다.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. 이 세상에서 방향을 잃었을 때 주님은 모든 것의 의미를 보여주십니다. 수많은 매체들 가운데 주님은 진정한 메시지이시며 수많은 가능성들 가운데 주님은 참된 목표이십니다. 하나님, 주님의 말씀을 내 입술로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. 카트린 위터입니다.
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